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프링클러입니다. 제가 이제 일을 하고 그러고 저녁에 이제 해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잔디밭에 물을 주고 텃밭에도 물을 흠뻑 줘야 되는데, 그게 이렇게 호스를 들고 이렇게 계속 물을 주다 보니까 시간도 꽤 걸릴 뿐더러 이 팔도 아프고 꽤 힘듭니다. 이게 처음에는 재밌지만 해보면 정말 <laughs> 힘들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해보신 분들은. 이게 상당히 귀찮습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를 구입했는데, 요 스프링클러는 가든 제스트에서 나온 Z-U F O nine 이랍니다. 이 나인이 스프링클러의 모드가 직사각형, 정사각형, 부드러운 정사각형, 원형, 뭐 이렇게 아홉 가지 모드로 변경해 가면서 자기가 원하는 모드로 사용할 수 있다고, 편하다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자, 구성품을 보면 이렇게 스프링클러 본체가 하나 나오고 연결잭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요것의 가격은 무료 배송에 만 오천사백 원을 주고 제가 쿠팡에서 구입했는데 얼마나 편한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모양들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부채꼴 모양도 있고, 이렇게 모양을 자기가 원하는 모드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스프레이건과 호스가 있다면 그냥 빼고 빼고 바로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놓으면 됩니다. 모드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번지는 거고, 이게 부채처럼. 다른 모드는 두 번째, 이것은 아주 낮네요. 세 번째, 이것은 원형, 아니 부드러운 정사각형, 이렇게 사방으로 번집니다. 이것은 각진 정사각형. 그런데 그렇게 차이가 확실하게 난다, 뭐 그렇게 볼 수는 없네요. 요건 분수같이 조그마한 분수처럼 되네요. 요것은 저 앞쪽으로 카메라 있는 방향 쪽으로만 날아가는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모양. 이건 좌우로만 날아가네요. 세게, 좌우로 세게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데는 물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 멀리만 날아가네요.
이거는 원형, 원형인데 이 모든 물줄기의 세기의 반경이 그렇게 멀리 가지 않습니다. 멀리 간다 해도 삼 미터, 짧게 가는 거는 뭐 사십, 오십짜리도 있고 그 정도네. 부드러운 정사각형 다 됐네요. 모두가 이렇게. 요런데 가든 제스트의 스프링클러 제가 사용해 보고 느낀 점, 일단 아홉 가지 패턴이기 때문에 그곳은 마음에 들어요. 최고 넓게 번지는 것은 삼 미터, 좌우 삼 미터, 그리고 보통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 미터, 그리고 제일 좁게 분수 모양 같은 경우는 오십 센티미터, 좌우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번지기 때문에 내가 물을 줘야 될 곳에 폭, 넓이 이런 것을 계산해서 사용하시면 편리한 정도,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가격이 만 오천사백 원에 무료 배송, 그냥 쓸만하다 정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가든 제스트에서 나온 스프링쿨러 아홉 가지 패턴을 가진 스프링쿨러였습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끝. 가든 제스트의 단점, 요것은 잔디밭 요런 곳에, 낮은 곳에 스프링클러 역할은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키가 큰 작물들 밭 사이에 이것을 많이 집어넣고 스프링클러 역할을 기대하면 할 수가 없겠죠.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잔디밭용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